금과 달러. 시장이 불안해질 때 사람들이 선호하게 되는 자산들이 있습니다. 금과 달러죠. 위기 상황이 오면 안전자산의 수요가 몰리게 됩니다. 그럼 왜 금과 달러를 안전자산이라 부르는 걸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들의 신뢰도가 높기 때문이죠. 정치적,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하면 시장이 불안해지고 투자 심리가 약화됩니다. 주식 같은 위험 자산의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러나 금과 달러는 다른 화폐에 비해 변동폭이 작고 시장 변화에 둔감한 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위기 상황일수록 신뢰도가 높아지죠. 미래가 불안할 때 투자나 소비보단 저축을 늘리는 모습과 흡사합니다. 달러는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화폐입니다. 때문에 국제거래의 중심 역할을 하죠. 외국 투자자들은 우리나라에 투자할 때는 달러를 원화로 바꿔 투자하고 투자금을 회수할 때는 원화를 다시 달러로 바꿉니다. 이렇게 달러는 기축통화의 역할을 합니다. 그럼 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었을까요? 이는 금과 관련이 있습니다. 금은 한정된 자원으로 쉽게 얻을 수 없습니다. 또한 안정된 성질로 인해 그 가치를 아주 오래전부터 인정받았죠. 1930년대 경제대공황과 2차 세계대전 후 미국은 전 세계 금의 70%를 차지하게 됩니다. 세계 경제의 주도권을 잡게 된 미국은 달러에 세계 모든 통화 가치를 고정시키죠. 그리고 이를 금에 고정하게 됩니다. 이후에 미국이 달러를 많이 찍어내며 신뢰도가 무너지는 등 부침을 겪기도 하지만 오펙의 석유 결제를 달러로만 받도록 하며 다시 가치를 높이게 되죠. 이렇게 화폐는 신뢰도가 중요합니다. 신뢰를 잃은 화폐는 인기도 잃게 되고 곧 힘도 잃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달러와 가치가 변하지 않는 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금과 달러에 투자하여 안전한 자산을 확보하는 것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